자, 가자. 라스푸틴 일단 세 번 쳐야 되죠. 아. <clears throat> 뭐야 이건. 라스푸틴. 아, 세 번 언제 어떻게 주지 이거? 큰일 났네. 아, 지금 이거 내 화면으로 안 보여요. 이게 지금 이 카메라 이게 가려가지고. 아씨. 됐다. 가자. 아, 이거 힘든데. 두 번만 합시다. 아, 세 번 안 될 것 같아. 내가 생각해도 이거 오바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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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타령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good. 아, 멈췄어. <laughs> 이거 멈추지 않아. 아이씨, 강역으로. 아? 아이씨, 카메라 밖으로 가면, 씨. 카메라 밖으로 가면 이게 돼. 아씨. 진짜, 아, 어이없네. 이거 카메라 바꾸지 말라는 거야, 이거. 야, 이게 킹콩이지, 이게, 씨. 헤이! 그만해, 이 자식아!
너무 힘들어. 아, 안 돼! 부담스럽게. 와, 마법 뿌린다. 와, 엘사 마법 뿌린다. Into the unknown. 360도 돌아. No. 으악, 그 잠바 받기 싫어요. 안 보여요. 카메라가 가려요. 네, 네. 요술을 부려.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호, 호, 호. 안 보여요. <laughs> 점점 집중하니까. 이거를 잘한다고 해서 춤을 잘 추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Twerking, twerking. 나 안 했었는데 이걸 여기서 하네, 씨. 가자, 가자, 가자.
어디가 어디 기준이야? 하!